좋다! 가자! 잘 가는데? 되게 잘 가.
당신 왔어? 어씨, 저거 택배 왔는데 저거 뭐야?
그거 있어. <laughs> 저거 왔네?
진짜 무거웠어.
이게 금방 왔네.
나 이거 굴렸잖아.
이거, 안 무거워.
올리는데.
<laughs> 안 무거운 거야. 이거 우리의 놀이기구. <laughs>
대체 몇 킬로야?
40파운드? 21kg? 반갑습니다. 모해입니다. 오늘은 뭘 하나 샀거든요. 물론 썸네일에 있겠지만 같이 풀어보고 여러분들한테 저도 구성품도 확인해보고 오픈박스를 해보겠습니다. 이 칼을 잘 쑤셔야 되는데 찢어질 수도 있는데. 근데 안에 또 박스가 있구나. 그림에 <laughs> 보이듯이 튜브 카약이에요. 원래 실제 카약을 사고 싶었는데 실제 카약은 차에다 매달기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들지 마.
아, 여기 있네. Cut carefully open. 벌써 오픈했는데 읽었어. K2 튜브 카약입니다. 이게 프로 버전이고요. 발받침이 있어서 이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걸 산 이유가 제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쪽 주변에 있는 캠핑장은 호수가 다 껴 있어요. 호수에서 다른 사람들 물놀이를 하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아, 카약 타기다. 얘 뭐냐? 오! 가방.
이 무거운 거를 메고 다닌다고?
<laughs> 이게 들어가나? 박스를 오픈 안 했네. 아, 핀. 아, 요런 데 꼽는 건가 보다. 고프로 끼는 거. 휴대폰도 낄 수 있고. 이거 발받침대. 이게 핀이 낮은 게 있고 길은 게 있어. 수심이 낮은 데서 할 때는 낮은 거 끼고, 깊은 데 할 때는 깊은 거 끼고. 노를 때도 뭐. 근데 이게 좀 그립이 좀 그렇다. 이 보기에는 좀 고무처럼 보이는데 좀 얇은 고무여서 그립감이 좀 없어. 나는 궁금한 게 여기는 구멍이 하나야. 근데 여기는 구멍이, 아, 이해됐어. 여기는 한 방향 노를 딱 하는 거야. 여기는 똑같은 방향으로 해도 되고 조금 각도를 틀어서 해도 되고 그거지. 물이 이쪽으로 치지 말라고 하는 거 아닐까? 이렇게 하면 얘가 물이 착 하면은 착 올 때 이게 착 막아주는 거지. 이해돼? 이걸 그러니까 이렇게 넣으면 안 돼. 이렇게 넣으면 물이 흐르면서 착 넘어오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지 탁 막아주는 거라고. 근데 이걸 언제 펌프질을 해? 아, 여기는 들어가는 데고 여긴 나가는 데야. 반대로는 바람을 뺄 때는 이쪽을 쓰라는 얘기인 것 같아. 적정 바람 세기인 것 같아. 아, 이게 압력계가 여기 있네. 빨간색으로 가면 안 되나 봐. 이 노즐이 이렇게 생겼네. 일반 노즐하고 달라. 이제 본체를 펼쳐보겠습니다. 와, 야, 진짜 길다. 여기 의자가 있고 제가 키가 180인데, 우와.
2m?
뭐 2m야 이 사람아. 여기서 한 걸음이 1m인데 1, 2, 3, 4. 이거 봐, 4m구만. 바람 넣는 구멍이 바닥에 하나 있고 이 앞에만 3개 넣네. 여기 있는 마개가 딱 이렇게 생겼네. 이거 딱 잠기네. 아, 들숨날숨으로 바람이 들어가네.
어? 배 타기 전에 쓰러지겠다.
빠진다 계속.
이거 빠지네?
그래, 이게 오픈된다고.
이거 봐.
그래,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야.
이게 맞지? 이 압력바가 있네. 이게 어떤, 요렇게 하면 바람이 빠지고, 이렇게 하면 바람이, 아, 힘들어.
돌리면.
그걸 돌리면 되는 거야. 나는 원래 이걸로 넣으려고 생각했거든. 예전에 에어 매트리스 쓰던 거 노즐이 안 맞으니 그래도 한번 해보자. 된다, 된다.
근데 생각보다 빨리 되진 않는 것 같아.
이게 여기서 새 안 맞아서 새 어느 정도 해놓고 손펌프로 하면 될 것 같아.
많이 드네, 바람이.
많이 돼. 된 것 같은데? 요거 넣는데 한 10분 걸린 것 같아. 10분. 왠지 잘 될 것 같은 느낌? 이게 여기로 들어가는 거야. 이거를 여기다 붙여도 되고 여기다. 괜찮네. 발받침. 약간 꺾이는구나. 여기에 꼽아도 된다는 거지. 이게 뭔지 모르겠어. 낚싯대 꼽는 건가? 요거로 꼽더라고. 이거는 이제 키가 낮은 사람은 위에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아니 근데 발받침 여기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앞에 사람만 발받침 여기 등받이 발받침 여기 슉슉슉슉 여기에다 걸리겠구나. 이게 위치가 좋지가 않네. 괜찮네. 요런데 수납 공간도 있고. 멍멍이 일로와. 옳지 일로와. 옳지. 어이쿠. 멍멍이 딱 하고서 슉슉슉슉슉슉슉. 셋업 한 시간은 한 20분? 20분에서 25분 정도 걸린 것 같아. 근데 이게 어떻게 빼냐? 일단 사이즈는 마음에 든다. 두 사람이서 즐겁게 놀 수 있을 것 같다. 간다.
자, 당신!
되게 잘 가는데? 되게 잘 가.
뒤를 돌아보시오. 와, 크다.
아, 좋다.
우, 당신 너무 무서워.
출렁출렁 거려.
오.
생각보다 편한데, 뒤에 자리. 앉는 거 불편해?
아니?